키움뱅크와 토스뱅크 컨소시엄이 제삼 인터넷 전문은행 사업자 선정 심사에서 모두 탈락했습니다. 최종구 금융위원장은 외부평가위원회의 불허 판정을 놓고 전혀 예상치 못했고 상당히 당혹스러웠다며 삼 분기 중 다시 신청을 받겠다고 말했지만 업계의 반응은 뜨뜻미지근합니다. 새로 나설 선수가 있겠냐는 겁니다. 이아라 기자입니다.
제삼 인터넷은행 본심사 대상에 올랐던 키움뱅크와 토스뱅크. 그러나 금융권에선 이 두 컨소시엄을 놓고 각각 반대의 이유로 의문을 제기해왔습니다. 키움뱅크를 두고는 증권사에 은행 기능을 주는 게 무슨 혁신이냐는 지적이 있었고, 토스뱅크는 은행을 운영할 만한 자본력이 되냐는 의문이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곳은 정확히 그 이유로 탈락했습니다. 카카오뱅크와 케이뱅크가 지금까지 보여온 한계들이 키움, 토스뱅크의 발목을 잡았다는 분석이 지배적입니다. 복수의 금융권 관계자는 자본력에는 문제없을 거라 예상됐던 케이뱅크도 상황이 안 좋다라며 정부에서 인터넷은행이 클 판을 만들어주지 않는데 누가 나서겠냐고 말했습니다. 네이버, 인터파크 등 기대를 모았던 아이씨티 기업은 신청서조차 내지 않았습니다. 주요 아이씨티 기업들은 새 인터넷은행인가의 매력을 느끼지 않았다는 겁니다. 아이씨티 업체는 자본력이 금융권보다 떨어지는 게 어찌 보면 당연하고 기존 금융권은 혁신성에서 밀리기 마련인데 정부가 인터넷은행에 기대하는 바가 너무 높다는 지적이 나옵니다.
어, 은행이 모든 것을 책임지고 하고 인터넷 은행이 거기에 대해서 부작용이나 문제가 생기면 책임지거나 그렇게 하는 방향으로 바꿔야 한다. 지금도 우리나라는 규제 때문에 새로운 산업을 진출하는 것이 많이 막혀 있다.
서울경제TV 이아라입니다.